자, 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도 전 시간에 이어서 2020년도 3회 기출문제 81번 문제부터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81번 거푸집에 가해지는 콘크리트 측압이 크게 작용하는 경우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측압은 콘크리트를 쏟아부었을 때 옆으로 이렇게 미는 압력을 측압이라 하죠. 그래서 측압 같은 경우는 어쨌든 <clears throat> 그 배합비가 그러니까 묽을수록 물이 많이 들어가면 측압이 커지죠. 그래서 이제 슬럼프 수치가 많을수록 측압은 크다. 예. 그리고 이제 그 속도를 빨리 하면 측압은 커지고, 또 기둥 같은 경우 이제 수직 부재가 측압이 크고 수평 부재보다, 자, 그런 거에 측압이 커지는 거죠. 철근량하고 관계없어요. 예, 관계없고. 그래서 답이 1번이에요. 다질수록, 다짐을 많이 할수록 측압은 커집니다. 그리고 부재의 수평 단면이 클수록, 수평 단면이 커지면 측압은 커지죠. 자, 그 다음에 그러니까 수평 단면이 크다는 면적이 크다는 얘기죠. 면적이 커지는 거니까 측압이 커지고, 그 다음에 속도가 빨라지면 커지는 거죠. 자, 그런 것들이 측압이 커지는 이유가 됩니다. 82번 문제. 자, 구조재 부재에 작용하는 축 직교 하중은 부재상의 각 점에서 부재를 자르려고 한다. 자, 이 자르려고 하는 힘을 뭐라는 거죠? 그 외력을 뭐라냐. 이게 전단력이죠. 그러니까 전단이라는 게 끊어지는 거죠. 끊어지는 그런, 그러니까 자르려고 하는, 끊어지려고 하는. 그럼 그 문자 그대로 해석하면 돼요. 답은 전단력이죠. 전단력. 83번. 자, 공동도급을 하게 되는 방식의 장점. 그 중에 옳지 않은 것은. 자, 공동도급은 도급을 하는 회사를 두 개 이상 이렇게 분산하는 거예요. 자, 그렇게 되면 어떤 자금 부담이 경감이 되겠죠. 한 회사에 몰아 하는 것보다. 그리고 대규모를 하게 되면 대규모 공사를 단독으로 하는 것보다 도급을 하게 되면 어떤 적자가 나거나 위험 부담에 대한 분산이 가능하죠. 그리고 공동도급 구성원 간의 상호 간의 이해 충돌이 없고 현장 관리가 용이하다. 자, 그거는 틀렸죠. 왜냐하면 서로 이렇게 다른 회사들끼리 하니까 이해 충돌이 있을 수가 있겠죠. 현장 관리 용이하지 않죠. 자, 이거 3번이 정답이네요.
각 구성원이 공사에 대해 연대 책임을 지므로 단독 도급에 비해서 발주자는 더 큰 안전성을 기대할 수 있다. 예, 이거는 뭐냐면 공동 도급을 하면 서로 막 잘하려고 막 경쟁도 해요. 그렇게 당연히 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하철 공사 같은 경우는 109, 209, 309, 409를 다 이렇게 보면은 나눠서 주잖아요. 그런 것들이 다 그런 이유가 있는 거죠. 연대 책임을 집니다. 공사에 대해서. 한 회사가 막 어떤 부도가 나도 그게 이제 한 회사가 여러 회사가 같이 하기 때문에 어떤 영향을 좀 덜 끼치죠. 부담이 경감이 되는 것도 있고요. 자, 그런 것들이 공동도급의 장점이에요. 84번. 조경용 합성수지제는 열 경화성 수지와 열 가성 수지로 구분되는데 다음 중 열 경화성 수지가 아닌 것은? 그래서 열 경화성 수지, 그러니까 열 가소성 수지는 한번 열을 가하여 어떤 형성한 물체를 다시 열을 가하면 다 녹는 거예요. 녹아서 다시 다른 물건이나 물체를 만들 수가 있는 걸 열 가소성 수지라고 그러고, 열 경화성 수지는 한번 만든 이런 물체를 열을 가해도 녹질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를 열 경화성 수지라죠. 그러니까 열 경화성 수지에는 뭐 페놀 수지, 우레탄 수지, 그 다음에 실리콘, 또는 그죠? 그런, 그 다음에 폴리에스테르 수지, 폴리에틸렌 수지가 열 가소성 수지입니다. 자, 그래서 열 가소성 수지는 폴리에틸렌, 폴리스틸렌, 나일론, 아크릴 같은 것들이 대표적인 거죠. 85번 목재에 관련된 설명을 틀린 것을 찾아라. 자, 목재의 건조 방법은 자연건조와 인공건조 딱 두 가지 있죠. 자연건조는 공기 중에 건조한 공기건조법과 물속에 담그는 침수법, 그게 두 가지고 나머지는 전부 다 인공건조죠. 목재 방부제는 열화 방지 효과와 내구성이 크고 침투성이 양호해야 된다. 자, 맞는 얘기죠. 목재는 함수율 증가에 따라 팽윤하기도 하고 함수율 감소에 따라 수축하기도 한다. 맞는 얘기죠. 목재의 강도 중에서 섬유와 직각 방향의 인장 강도가 가장 크다. 그런데 이거는 직각 방향이 아니라 수평 방향으로 생깁니다. 인장 강도가. 자, 그리고 틀렸죠? 답은 4번. 자, 콘크리트의 bleeding 현상에 대한 성능 저하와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콘크리트 bleeding이란 뭐냐면 그 어떤 재료의 어떤 그 배합이 불량하여 가벼운 물이나 또는 찌꺼기들이 떠오르는 현상이에요. 무거운 것은 가라앉고, 그런 건 bleeding이 생겼다 그럽니다. bleeding이 생기면 나중에 막 거품처럼 막 위에 떠오르잖아요. 그럼 나중에 latency가 생기면서 딱딱해지면서 표면이 거칠어지는 상태가 돼요. 좋지 않은 거죠, bleeding이 생기면.
자, 그러면 성능이 저하되죠. 예, 그리고 그게 대한 거리가 먼 것을 찾아라. 콘크리트의 응결성이 저하되는다. 거리가 멀어요. 이건 아니고요. 수밀성이 저하되는 겁니다. 수밀성이 뭐냐면 물을 밀어내는 성질, 그러니까 방수 능력 이런 것들이 떨어지고요. 철근과의 부착력도 저하되고 골재와의 부착력도 저하됩니다. 자, 그런 것들이 문제가 되는 거죠. 응결성하고는 관계가 없어요. 자, 87번. 다음 중 사다리꼴의 계수에 관련된 식으로 옳은 것은? 자, 요건 좀 공식이 있는데요. 보시면, 자, 우선 그 윤변부터 볼까요? 윤변. 윤변이라는 것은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를 윤변이라고 그래요. 길이. 길이를 윤변이라고 그럽니다. 그리고 유적은 면적을 얘기하는 거예요. 면적. 면적. 여기서는 요 A라고 한 거 있죠. 그래서 보통 대문자를 쓰는데 여기서는 소문자로 A라고 되어 있네요. 여기 면적을 얘기하는 거죠. 여기 A고. 그 다음에 경심은요. 경심은, 요거는 경심은 보통 P분의 A다. 예, P가 윤변이고요. A는 유적이에요. 그래서 이 경심은 윤변과 유적을 구하면 구할 수가 있어요. P분의 A이기 때문에. 자, 폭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폭이에요. 폭은 그래서 B 플러스 2A입니다. 폭은 B 플러스 2A. 요거는 맞네요. 정답이 이거예요. 4번. 자, 그러면 이것 어떻게 틀렸느냐? 예, 그래서 우선 윤변을 보게 되면 윤변 요 길이잖아요. 요 길이. 그럼 요 한 변의 길이 요거만 먼저 볼까요? 요거랑 요거랑 두 개가 있죠. 똑같은 게 두 개가 있는. 요걸 먼저 보면은 여기는 여기가 E고 여기가 D잖아요. 그러면은 요 사면의 길이는 루트 D의 제곱 플러스 E의 제곱이잖아요. 그죠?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요게 요 길이죠. 사면 길이. 요거를 이제 사면 길이라고 보면 되겠죠.
요게 두 개가 있죠. 여기 또 있죠. 그리고 요 길이는 B죠. 그래서 이 윤변, 요 길이는 B에다가 플러스 2 곱하기 루트 D의 제곱 플러스 2의 제곱이에요. 요게 요거의 두 개, 하나, 둘. 그래서 2를 곱한 거죠. 이게 윤변이에요. 윤변. 윤변이고. 자, 그리고 그러면 여기 유적 같은 경우는 면적이니까 요 면적을 재려면, 자, 면적을 재려면 우선 요건 요 D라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하고 그 다음에 여기, 그거를 더해서 둘로 나누면 되겠죠. 둘로 나눠서 그다음에 곱하기 D를 하면 됩니다. 그래서 유적, 예, 유적을 보게 되면 B 플러스, 요 B 플러스, 그 다음에 요 위에 거는 요거는 B 플러스 2, 2죠. B 플러스 2이죠. 요거, 그거를 둘로 나누면 평균이 되죠. 그리고 곱하기 D를 하는 거죠. 이게 유적이에요. 그러면 요 면적이 나오죠. 그죠? 이 면적이 유적이다. 요게예요. 틀렸죠, 지금. 유적도 틀렸고 윤변도 지금 틀렸어요. 요게 나와야 되고 요게 나와야 되는 틀렸죠. 그러면 경심도 틀렸어요. 요거 경심은 아까 경심은 P분의 A라고 했잖아요. P가 이거고 A가 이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집어넣고 다시 풀면 요게 나오지 않습니다. 전혀 나오지 않는 거죠. 자, 그렇게 해서 풀면 되는 문제입니다. 어쨌든 폭이 너무 쉽게 나와가지고 정답을 구할 수는 있습니다. 자, 88번은 기둥을 도해한 것이다. 단면이 같고 하중의 크기가 동일할 때 자굴장, 자굴 길이죠. 자굴 길이에 대한 설명을 옳은 것을 찾아라. 자, 그럼 요 두 개는 힌지로 되어 있죠. 힌지로 되어 있는 이 H는 그냥 H예요. 이거는 이제 똑같은 H입니다. 그러니까 이 길이 자체는 그냥 L이 되고요. 예. 그 다음에 여기는 2H라고 되는 요 H의 길이 두 배가 된 거죠. 2H 같은 경우는 위에도 고정, 아래도 고정이에요. 둘 다 고정이 됐을 때는 2H가 되죠. 요거는 결과적으로 0.5L이 됩니다. 길이 자체가 자굴 현상이 절반으로 줄어드는 그런 현상이 생긴다는 거죠. 길이가 그만큼 다 튼튼한 거죠.
자, 그런데 아래쪽은 자유단입니다. 여기는 고정인데 위에 자유단으로 된 거죠. 밑에는 고정, 위에는 자유단. 요거는 2분의 H죠. 2분의 H는 2L이 됩니다. 결과적으로 요 길이보다 두 배가 늘어나는 그런 현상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얘는 2L이 되기 때문에 여기다가 2L을 곱하면 결과적으로 H가 되고, 얘도 0.5를 곱하면 얘도 H가 되고, 얘도 그냥 H고. 그래서 똑같아요. 요거랑 요거랑 요 세 개는 이제 환산된 길이 자체는 똑같다. 실제 길이는 다르지만 환산 길이, 그러니까 자굴장에 대해서 다 같다. 그래서 답은 1번이죠. 89번. 자, 도로와 하수도의 중심선과 같은 선형 구조물에 대해서. 자, 도로, 하수도 이렇게 선형으로 되는 구조물의 위치를 평면상에서 표시할 때는 점을 찍어서 표시합니다. 어느 어느 점에 대해서 표시를 합니다. 이걸 측점에 의한 방법이다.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90번. 건설 표준 품셈에서 다음 종목 A. 자, 설계서의 단위 B. 수량 소수의 기준 C. 이것이 틀리게 구성된 것은 A, B, C 순서대로. 자, 공사, 폭은 단위가 메타고, 폭은 1위, 소수점 이제 1위까지 계산한다. 자, 맞습니다. 폭이라는 것은 길이기 때문에 길이 자체는 1위까지 계산합니다. 길이는 메타 맞죠? 자, 인부는 인, 그리고 소점 2 맞습니다. 공사 면적은 제곱미터, 그리고 소점 2위, 요거 1입니다. 1위. 소점 한 자리까지 계산하는 거죠. 0.1 요까지. 2위라는 건 0.11, 두 자리 이걸 얘기하는 건데 이게 아니다. 1까지 계산. 예. 그래서 면적은 그렇고요. 근데 체적 같은 경우는 2위까지 합니다. 이건 세제곱이죠. 자, 그래서 답은 3번. 자, 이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암기를 하셔야 되고요.